쿼츠는 우리가 보석으로도 사용했지만 유럽의 역사를 보게 되면 뗄래야 뗄 수가 없었어. 황실에서도 사랑받는 보석이었어. 왜냐하면 보라색이 주는 그 신비로움, 레드하고 블루가 아니잖아.
음.
그 신비로움이 러시아 황제를 아주 매혹시켰다니까. 우리가 카톨릭의 역사를 보게 되면 거기에 자수정이 굉장히 많이 사용됐어. 거기에 나온 십자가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.
음.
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역사적인 깊은 산물이기도 해. 컬러가 보라색은 자수정이라고 하지. 옐로우 컬러가 나오는 게 프랑스어로 레몬이 citron이거든. 그래서 citrine이 된 거야.
음.
어, 그리고 약간 흑색, 브라운기가 있는 걸 smoky quartz라고 하고, 백색, 무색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락 크리스탈이라고 해.
음. 음.
자, 블랙 쿼츠가 뭘까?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데 onyx가 바로 쿼츠야.
어닉스가요?
블루빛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건 뭐예요?
아, 파스텔 톤의 bluish, 또 약간 바이올렛 빛이 긴 스펙트럼의 컬러가 있는데 나는 굉장히 좋아해. 칼세돈이거든.
음.